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원데이 클래스 진행을 맡게 된 서울사이버대학교 모델연기 전공의 송은지 교수라고 합니다. 어, 오늘의 모델 원데이 클래스는요, 저희 서울사이버대학교의 모델 연기 전공이 신설되면서 굉장히 많은 지원자분들께서 이 모델 워킹에 대해서 궁금해하셨고, 실제로 또 사이버대학교에서 하는 워킹 수업은 혹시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되는지 오프라인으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주셔서, 그래서 이번에 어, 처음으로 저희가 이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을 해서 어, 함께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희망을 받아서 네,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제 소개를 먼저 드리고 오늘 수업에 대해서 내용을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송은지라고 하고요. 지금 한국모델협회에서 운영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어, 이천사 년도 슈퍼모델 대회에서 입상을 하면서 모델 활동을 계속해 왔었고요. 요즘에는 어, 강의 활동을 하면서 또 이제 후배 양성에 많이 힘을 쏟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한국모델협회라든지 모델학회라든지 아시아 모델 어, 조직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이 모델 쪽에 관련된 일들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서울사이버대학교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해보실 내용은 모델 워킹인데요. 사실 이 모델 워킹이라는 게 저희가 그냥 패션쇼 영상으로만 보셨을 때는 막연하게 어, 나보다는 좀, 좀 뭔가 되게 멋있는데 자신감 있게 걷고 뭔가 보폭도 시원시원하게 걷는데 정확히 어떤 부분을 내가 개선을 해야 저렇게 모델처럼 멋있게 걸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실제로 오늘 이 원데이 클래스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서도 실제로 지금 어, 모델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그냥 모델을 어, 이제부터라도 시작을 해보고 싶다, 모델의 꿈을 가지고 참여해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분들이 실, 어, 평소에 이 워킹에 대해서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셨었던 점들을 제가 하나하나 풀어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면 어, 이 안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들을 잘 따라해 보시고 집에서 꾸준히만 연습을 해보시면 모델의 워킹의 기본을 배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모든 모델에, 모델이 해야 하는 모든 활동 중에 가장 기본은 자세가 먼저 제대로 잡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모델은 의상을 표현을 해야 되는 직업이니까. 자, 그래서 항상 자세 교정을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음, 자세 교정하는 방법은 우리 발 앞꿈치 뒤꿈치가 서로 맞닿게 붙어져 있어야 되고, 벽에 붙어 있는 이유는 우리 몸이 벽이랑 같이 바르게 일자로 서 있어야 돼서, 그래서 몸이 벽에 기대서 누워있는 느낌이 나면 안 되는데 그냥 벽이랑 같이 몸 뒷부분이 일자로 같이 붙여져 있는 느낌으로 어, 잡아주면 되고, 일단 중심을 엄지발가락 쪽에다가 실어주시고 다리 사이에 공 하나가 껴져 있다라는 느낌으로 허벅지를 조금 안쪽으로 조여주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자, 골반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뒤로 한번 살짝 잡아주고 가슴을 살짝 위로 올려준다고 생각하면서 자세 세워주고 날개뼈 안쪽으로 모아서 어깨 쭉 펴준 자세. 음, 요 자세 유지를 하면 돼요. 다리가 좀 벌어지는 것 같아 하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다리 한번 붙이고 그대로 위로 올라와서 고정. 자, 먼저 세 박자부터 갈 건데, 세 박자는 말 그대로 걸음을 한 걸음을 걸을 때 어, 동작을 하나, 둘, 세 개 동작으로 끊어서 연습하는 거. 자, 모델들은 걸을 때 어, 그냥 멋있게만 걷는 게 아니라 사실상 그렇게 멋있어 보이게끔 걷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일단은 하나 단계에서는 무릎을 굽혀 볼 거예요. 무릎을 굽히는데 어, 엄지발가락을 발목에 붙인다고 생각하고 조금 발이 더, 더 올라와야 돼. 더 떼줘야 돼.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엄지발가락을 발목까지 올려서 하나, 요당 동작. 음. 배에 힘주고 버텨야 돼. 자, 그 다음에 둘 동작에서는 앞으로 다리를 쭉 뻗어. 음. 쭉 뻗는데 다리를 위로 차지도 않고 다리가 밑으로 떨어지지도 않고 이 무릎 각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대로 뻗어서, 자, 셋 동작에서는 다리를 내릴 건데 우리 여자 모델들이랑 남자 모델들이랑 워킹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여자들은 일자로 걷는데 남자들은 십일자로 걸어. 그래서 다리를 내려놓을 때 일자로 겹쳐서 놓지 말고 살짝 옆으로. 어, 거울상에서 봤을 때 발가락 두 개 정도만 딱 겹쳐 있는 느낌으로 내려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밖으로 아예 빼지 말고 우리 앞에 있는 발에 가려져서 뒤에 있는 발에 발가락 두 개가 안 보이는 정도. 어, 그치, 딱 요 정도. 어, 응. 조금만 더 안으로. 요렇게. 어, 요 정도. 자, 다시 하나부터 가볼까? 엄지발가락 발목에 닿고, 둘, 그대로 피고, 셋, 십일자로 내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동작이 나와야겠죠. 다리 사이 스쳐서 엄지발가락 발목 붙이고, 둘, 피고, 배 힘주고 버텨야 돼요. 자, 셋, 그대로 내려.
자, 다시 동작 풀고 발을 내릴 때는 뒤꿈치부터. 발을 내릴 때는 뒤꿈치부터. 자, 다시 엄지발가락 발목 굽히고 둘, 피고 셋, 내리고. 다시 다리 사이 스쳐서 엄지발가락 발목 둘, 피고 셋, 내리고. 좋아요. 자, 이제 한 가지 동작을 더 추가할 거예요. 뭐 할 거냐면 하나 굽힌 다음에 굽혔어. 그리고 둘 폈어. 그리고 디딜 때 우리 둘 다 키가 크니까 보폭이 넓어야 되잖아요. 그냥 내리는 게 아니라 뒤에서 몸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자, 다시 다리 사이 스쳐서 하나 피고 둘 피고 셋, 뒤에서 밀면서 하는데 피고. 음, 맞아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피고, 피고. 자, 세 박자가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박자는 세 박자를 다시 두 가지로 합쳐 놓는 건데, 하나를 한번 끊고 둘에서 둘, 셋을 같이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 이 연습의 효과는 보통 사람들이 걸을 때 그냥 보통 우리 보통 걸음걸이에서 안 쓰는 무릎을 모델 워킹을 하면서 쓰기 위해서 무릎 각을 한번 끊고 그 다음에 피면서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거. 요거 연습용으로 지금 하나에서 무릎 한번 끊는 거니까 알고 있고 주머니에 손 넣고 갈게요. 자, 하나 굽히고 둘에서 피면서 밀면서 내리고. 그치. 상체 세우고 하나 다리 사이 스치고 둘 피면서 내리고 하나 둘 굽히고 둘 피면서 내리고 셋 뒤꿈치 뒤꿈치부터 하나 둘 뒤꿈치부터 찍는 느낌으로 내려도 돼. 셋. 그쵸. 어. 두 박자 지나서 이제 한 박자. 음, 한 박자. 이제 이 두 개 동작을 하나로 연결해서 두 개 동작 하나로 연결해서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똑같아. 그냥 하나 하면 하나 이 박자 안에서 하나 동작 다 나오면 돼요. 음. 하나 요렇게 해볼게요. 하나 끊고 하나 끊고 하나. 어깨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체중만 실어야 돼. 하나 하나. 너무 일자로 오지 말고 십일자. 하나.
자, 이제 우리 앞에 나가서 포즈 잡는 거 가르쳐 줄 거예요. 우리 패션쇼 보면은 포즈를 같이 하잖아, top에서. 어, 무대 제일 앞에서 잡는 거를 top 포즈라고 부르는데 그거 잡는 거를 해볼 거예요. 우리 두 학생은 어, 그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입는 브랜드의 분위기에 맞는 포즈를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일단은 다시 상체 힘 빼고 지금 한 거랑 똑같이 나랑 앞에까지 가서 포즈 잡는 방법은 내가 앞에 나와서 가르쳐 줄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포즈 잡을 건데, 자, 오른발, 왼발. 어, 오른발, 왼발. 자, 주의할 점. 양 발의 넓이가 어깨 넓이보다 넓어지지 않게. 하나. 음. 자, 그리고 발끝이 밖으로 너무 나가거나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정면을 편하게 보고 있다 생각하면 되고, 양 발의 위치가 똑같은 상태. 자, 이 포즈가 남자 모델들이 제일 많이 하는 포즈. 이 포즈는 오 대 오로 중심을 실는다고 해서 오 대 오 포즈라고도 부르고 십일자 포즈라고도 불러요. 발 모양이 십일자 모양이라고 해서. 이 캐주얼한 의상이나 좀 스포티한 의상에서 많이 쓰이는 턴 중에 하나가 back turn이라는 게 있어. Back turn. 자, back turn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백, 뒤로 돌아간다라는 뜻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 오른발을 어, 보통 우리가 워킹에서는 오른쪽으로 턴을 하는 걸 기준으로 알려주는데 오른발을 왼발 뒤쪽으로 뺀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약간 니은자를 만든다 생각해도 될 것 같아. 오른발을 뒤로 빼. 어, 근데 보면 상체가 같이 돌아가 있죠. 자, 다시 포즈를 삼 초를 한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빼고 왼발 넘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왼발, 둘, 셋. 빼고 넘어가. 응, 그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이제 연속 동작으로 되면 끊기면 안 되고 쭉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포즈, 둘, 셋, back turn 돌고 바로 연결. 요렇게. 둘, 하나, 둘. 요렇게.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갈 건데 뭐 할 거냐면 가서 포즈를 잡은 다음에 턴을 돌 때 그냥 도는 게 아니라 앞에를 한번 보고 돌 거야.
앞에를 발을 뒤로 뺄 때 앞에를 아직 보면서 어, 자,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포즈 한번 잡아보고 삼 초 잡고 오른발 뒤로 빼면서 아직 보고 있는 거야. 자, 턴 해볼게요. 시작! 턴, 돌고. 그치? 손이 허공으로 안 뜨게, 네, 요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팔에는 힘이 안 들어가 있으신 게 가장 좋고, 우리 여자 모델분들은 허리가 이렇게 잘록하게, 그쵸? 어, 요렇게. 다리를 들었으면 밑으로 내려야겠죠. 내리는 동작은 우리 여자 모델분들은 일자, 일자라 함은 내렸을 때 앞에 있는 발에 가려져서 뒷발이 안 보이는 거. 다리 사이 스쳐서 하나, 굽히고, 둘, 피고, 뒤에서 밀면서 셋 해주시고.
자, 지금까지 모델 워킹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혹시 집에서 따라해 보신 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랑 같이 참여해 주신 분들은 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체력적으로 힘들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기는 하셨는데 힘든 만큼 굉장히 보람된 작업이었다라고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 모델 워킹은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자세를 먼저 바르게 교정을 해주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작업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걸음걸이이다 보니까 꾸준히 저희가 평상시에도 연습을 해주지 않으시면 교정이 되기가 힘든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 어, 오늘 제가 수업해 드린 내용을 잘 기억을 하셔서 꼭 바른 걸음걸이와 예, 바른 자세를 함께 갖춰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서울사이버대학교 모델연기 전공은 오늘 보신 수업처럼 모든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지만 비교과 과목으로 해서 또 이렇게 실기 수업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나이 제한 없이 신체 조건 제한 없이 누구나 모델이 되고 싶으시면 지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많이 지원해 주셔서 모델의 꿈을 같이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